경북 동해안에는 개항한 지 백 년 정도 된 항구들이 여럿 있습니다. 이 항구들이 최근 역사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명소로 거듭나고 있는데요. 지자체들도 관련 사업들을 추진해 관광 활성화에 나섰습니다. 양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축산항, 영덕의 대표 어항이라고 하지만 대게로 유명한 강구항에 밀려 일반인들에겐 잘 알려지지 않은 곳입니다. 하지만 문을 열었던 백 년 전으로 올라가면 사정은 달라집니다. 일제강점기엔 청어 기름을 비롯한 전쟁 물자를 생산하고 금을 캐 나르던 산업기지였습니다. 천구백칠십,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온갖 수산물의 산지로 명성을 떨쳤습니다. 영덕문화관광재단이 개항 백 년을 맞아 관련 자료를 모으고 주민들의 옛 이야기도 기록해 여러 차례 행사와 전시회를 열었습니다.
주민들도 이런 자료들을 어떻게 찾았는지에 대해서 감탄을 말씀하시기도 하셨고 또 축산항에 대한 자료를 찾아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. 그리고
영덕군은 백구십억 원을 들여 축산항 주변을 관광 거점으로 만드는 축산 블루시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죽도산 전망대와 산책로를 비롯한 관광 편의시설을 늘리는 게 핵심입니다.
아, 지금도 블루로를 중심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만은 이 사업이 완료가 되고 명실상부한 어, 생태관광지역으로 개발이 되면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내년 사월 개항 백 주년인 경주 간포항에는 아직도 일제강점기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습니다. 이곳은 이십여 년 전까지 운영했던 간포 일 호 목욕탕인데 삼 년 전 지역 청년 기업이 카페로 변신시켰습니다. 오래된 시설들을 인테리어처럼 꾸며 입소문을 타고 유명 연예인들까지 찾고 있습니다. 인근에는 일제강점기에 지었던 방공호가 전시 공간으로 활용돼 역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경주시는 각계 시민 백 명으로 구성된 백인위원회를 만들어 개항 백 년 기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백 년을 생각하면은 감포가 꼭 있어야 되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어, 그런 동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개항 백 주년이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사 년 전 개항 백 년을 맞았던 포항 구룡포항은 한 해 평균 백만여 명이 찾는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. 백 년의 역사를 품은 항구들이 점점 위축되고 있는 어촌의 활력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티비씨 양병훈입니다.